오늘은 에베소서 강해설교 29번째 마지막입니다. 에베소서 마지막 기도와 축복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세상을 <clears throat> 살면서 한 가지 절실하게 깨닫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나 혼자만 열심히 산다고 해서 원하는 일들이 다 이루어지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기업을 하시는 분들만 보더라도요, 자기 회사의 물건을 아주 잘 만들어서 거래하는 업체에게 넘겨야 되는데 갑자기 거래하는 업체에서 노사분규를 한다거나 도산해버리면 그 물건을 납품할 기회마저 상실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로 여기에서 절실하게 깨닫는 건, 제가 한번 과하게 들릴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한번 정의 내려봤습니다. 이 세상은 내 힘과 의지 열심 1%와 내 힘으로 조절할 수 없는 99%가 함께 어우러질 때 돌아가는 것이 세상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결국 세상은 내 힘만으로는 살 수 없고 내 힘과 의지가 미치지 않는 곳까지 잘 돌아갈 때야 그때서야 함께 더불어 살아갈 수 있는 곳이 세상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내 힘과 내 의지가 미치지 않는 곳은 결국 나의 영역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의 영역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곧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우리의 세계가 보이는 세계와 보이지 않는 세계로 나누어져 있는데, 이것은 곧 여러분도 잘 알다시피 우리의 삶을 결정하는 것 중에는 우리 눈에 보이는 것도 있겠지만 보이는 것보다 보이지 않는 것이 훨씬 더 많다라는 거예요. 쉬운 예로 이런 예를 한번 들어보면 어떨까요? 우리의 육안으로 보는 사건 사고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러분이 보는 경험하는 육안으로 경험하는 사건 사고가 많다 하더라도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일어나고 있는 사건 사고는 여러분이 본 것과는 비교가 되지 않을 만큼 많이 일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교 자체가 되지 않는 것이죠. 육적 세계와 영적 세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눈에 보이는 세계가 다가 아닙니다. 보이지 않는 세계가, 영적 세계가 훨씬 광활하고 넓은 거예요.
사람들은 여러분 참 우둔한 생각들을 많이 가진 것은 눈에 보이지 않는다는 이유로 잘 믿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내가 못 봤는데, 내가 경험해보지 못했는데 라고 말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얼마나 우물 안에 빠져 있냐면 내 이 바운더리, 내 손이 뻗치는 거, 내 눈의 시야가 뭐 닿는 곳까지만 믿으려고 한다는 거예요. 그것이 제 세계의 전부인 것처럼 생각한다는 거죠. 얼마나 어리석습니까? 한 번은 예수님께서 귀신 들려서 말 못하는 그 눈 멀고 말 못하는 사람을 고쳐주셨습니다. 그러니까 그 고침받은 사람들과 함께 있었던 무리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거기에 모인 사람들은 분명히 가난하고 힘없는 사람들일 거예요. 평균적으로 평범 이하의 삶을 살았던 사람들일 거예요. 근데 그 사람들은 그 예수님을 보면서 뭐라고 말했냐면, 저 사람은 다윗의 자손이다. 이 말이 뭐냐면 메시아이시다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똑같은 사건을 보고 있던 바리새인들, 그 당시에 주류계층 아닙니까? 주류계층은 뭐라고 말하냐면, 야, 저거 귀신의 왕 바알세불의 힘을 이용해서 한 거다라고 폄하했던 거예요. 같은 사건을 보는데 어떻게 이렇게 다른 어떤 반응들이 나타나는 것일까요? 여러분, 이제 여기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반응하신 것이 참 흥미롭습니다. 여러분, 이제 복음서를 보시면 예수님이 참 많은 치유 사역들을 하셨거든요. 그 예수님이 치유 사역을 많이 하셨는데 예수님께서 그 치유 사역에 대해서 적대적인 얘기를 하는 사람들을 보시면서 그렇게 크게 신경을 쓰거나 민감하게 반응하지 않으셨습니다. 반응하실 정도가 있다고 한다면 그냥 제자들에게 교훈할 정도의 그런 반응을 하셨거든요. 그런데 유독 그 귀신의 왕 바알세불 얘기를 듣고 나서 예수님께서 굉장히 격한 반응을 하십니다. 그 당시에 바리새인들, 이 주류계층들에게 맹공을 퍼붓는데요. 나중에 뒤에가 뭐라면 그 당시에 가장 가장 악한 욕 중에 하나가 뭐냐면 독사의 자식들이거든요. 이 독사의 자식들이라고까지 퍼부으면서 비난하십니다. 여러분, 그러면 왜 예수님께서 이렇게 격하게 분노하시면서 그들에게 비난하셨을까요? 여러분, 이걸 잘 보셔야 됩니다. 보이지 않는 세계를 움직이는 것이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보이지 않는 세계를 움직이는 이 마음의 문제가 결국 본질의 문제라는 것을 알고 계셨는데 이 바리새인들의 마음이 얼마나 악했는가를 예수님께서 꿰뚫어 보셨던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요, 먹고 마시고 자는 것을 위해서 치열하게 경쟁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기업하는 분들이나 살아가는 모든 분들, 내가 얼마나 어떻게 하면 좀 더 먹고 좀 더 가지고 좀 더 누리며 살아갈 수 있을까에 지금도 노심초사하며 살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더 중요한 것은 보이지 않는 세계가 우리에게 치열하게 우리를 짓누르고 있다는 거예요. 가장 대표적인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여러분? 요즘 종교 전쟁이 너무 굉장히 심합니다. 21세기가 아닌 22세기가 되면 종교 전쟁으로 지구의 종말이 올 줄 모른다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지금도 여전히 종교 전쟁은 심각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감정과 몸을 움직이는 이 마음이 얼마나 중요한 인생들의 가치인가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는 거예요. 이 종교라는 것에서 이루어지는 이 마음과 생각과 감정이 어떻게 움직이는가에 따라서 세상이 살아날 수가 있고 세상이 침몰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 이 마음이 어떠해야 할까요? 사도 바울이 에베소서를 하면서 이 마지막 부분을 영적 전쟁에 관한 부분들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 마음이 영적 전쟁을 위해서 잘 준비되어져야 한다라는 부분을 우리에게 언급하는 거예요. 지난 시간에 살펴보셨던 것처럼 너희들은 그 주 안에서와 그의 힘의 능력으로 강건해져라. 그게 뭐냐? 영적인 전신갑주를 입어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영적인 전신갑주를 입고 영적인 용사들이 되어서 우리의 마음을 갉아먹는 사탄과 마귀와 어둠의 세력들을 당당하게 물리쳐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을 지난주에 읽다가 오늘 본문을 딱 끊었거든요. 그 이유가 뭐냐면 가만히 말씀을 보니까 그 영적인 전신갑주가 기도는 포함이 되지 않더라고요. <laughs> 기도는 포함되지 않아요. 그런데 영적인 전신갑주를 얘기하는데 보니까 어떤 걸 얘기했습니까? 갑자기 하나도 안 보이네. <laughs> 뭐가 있죠? 전신갑주, 진리, 또 그리고 허리띠, 그리고 의의 호심경, 그리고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신, 그리고 믿음의 방패, 그리고 성령의 검인 하나님 말씀, 이렇게 나왔죠.
예, 성령의 검인 하나님 말씀. 그죠? 그런데 이제 그렇게 하고 나서 전신갑주가 끝이 났어요. 그리고 그 바로 그 끝난 다음에 나온 것이 뭐냐면 기도의 권면이라는 것입니다. 이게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아무리 그 영적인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잘 무장한다고 해도 기도가 병행되지 않으면 그 무장 자체가 무용지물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자고 먹고 자면서 동고동락했죠. 굉장히 같이 움직였어요. 그렇게 3년 동안 늘 밤낮으로 같이 다니니까 그지 리틀 예수가 되지 않았겠습니까? 서당개도 개도 3년이면 풍을 얻는다고 하는데 사람이 오죽하겠습니까? 예수님과 3년 다녔으면 제자들이 아무리 그 마음이 악해도요, 좀 한 조금은 변했을 거예요. 그렇지 않을까요? <laughs> 근데 이제 이 제자들이 영적으로 굉장히 강했을 거예요. 이렇게 추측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들이 변화산에 갔다가 내려왔는데 예수님의 제자들이요, 귀신 들린 아이 하나를 만났는데 쩔쩔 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자들과 그게 귀신 들린 그 사람들이 하면 이게 좀 도와달라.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그 귀신을 쫓아내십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뭔지 아세요? 마가복음 9장 29절 말씀입니다. 기도 외에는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기도 외에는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여러분, 영적인 전신갑주라고 하는 진리의 허리띠, 의의 호심경, 그리고 복음의 평안에 있는 신발, 믿음의 방패, 하나님 말씀으로 잘 무장해 보십시오. 중요한 것은 여러분이 그걸 가지고 있다고 해서 가진 것으로 나가면 여러분 능력만큼밖에 힘을 발휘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사도 바울이 말합니다. 네가 나가서 전신갑주를 입고 싸울 때 누가 싸워야 하냐면 하나님이 싸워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합니까? 기도해야 한다는 거죠. 여러분, 결국 모든 것이 옳게 작동되고 역사하는 것의 근원이 바로 기도에서부터 시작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오늘 이 위대한 에베소서라고 하는 서신을 마치면서 모든 것이 옳게 작동되고 올바르게 역사하게 하는 이 힘의 근원이 되는 이 기도에 대해서 강조하면서 우리가 어떤 기도를 해야 하는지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세상의 모든 어려움을 극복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방법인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가 무엇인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달으면서 바울이 들려주는 이 기도와 더불어서 축복하고 있는 이 모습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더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바울이 들려주는 이 기도가 여러분에게 더해지면 여러분의 기도의 지경이 달라지고 기도의 능력이 새로워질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대로 다시 한번 다짐하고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먼저 그렇다면 바울이 강조하는 기도가 어떤 기도일까? 첫 번째는요, 영적인 기도라는 것입니다. 영적인 기도. 우리 함께 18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들을 위하여 구하라. 아멘. 여러분, 방금 읽은 이 18절에는요, 영어 성경에 보면 all, 모든이라는 단어가 4번 들어가 있습니다. 모든 기도와 간구라고 하는 데서 all이 들어가 있고요. 항상 성령 안에서라고 하는 이 항상도 모든 시간, 그러니까 무시로 기도하는 거죠. 그러니까 항상 쉬지 말고라는 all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이제 항상 힘쓰며라는 것은 그 헬라 원어를 보면 모든 인내라는 말입니다. 모든 인내. 그리고 여러 성도라는 말 역시 모든 성도를 가리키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데 이 18절 말씀은요, 바울 당시에 기도의 그 정의를 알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가히 혁명적인 그런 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당시의 기도가 어떤 거냐면 어떤 특별한 장소에서 특별한 시간에 특별한 격식을 갖추어서 특별한 기도문을 낭독하는 것이 기도라고 생각했어요. 방금 제가 얘기한 건 네 가지를 다 바울은 다 전면 부인하고 있는 거죠. 특별한 장소에서 특별한 시간에 특별한 격식을 갖추어서 특별한 기도문을 낭독해야 하는 겁니다. 요즘도 여러분 보시면 뭐 모슬렘이나 그리고 유대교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뭐 가톨릭도 특별하게 다 낭독하는 기도문들이 있죠. 주제에 맞춘 기도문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나라 우리가 믿는 이 개신교도요, 그 청교도가 활동할 때에는 그 주제에 맞는 그 섹션으로 나누어져 있는 기도문이 다 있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슬플 때 드리는 기도라든지 이런 기도문이 있어요. 그런데 기도문 낭독하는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왜 기도문을 낭독했냐 여러분 잘 보셔야 돼요. 무조건 여러분 이게 형식을 갖추면 무슨 의미가 있냐 이렇게 말할 수 있겠지만 여기는 나름대로 의미가 있는 것이 뭐냐면 그 당시에 하나님이라는 존재가요 굉장히 고귀한 존재였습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을 한번 보십시오. 그들이 이제 하나님을 부를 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서기관들은 이 하나님이라는 이 이름 자체를 글로 쓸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무서워서. 그만큼 존귀하신 이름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라는 이름을 별명을 만들었어요. 하나님은 쓰지 못하니까 그냥 아도나이라는 말로 쓰는데도 아도나이 쓰는 것도 무서운 거예요. 왜냐하면 쓰다가 죽을까 봐. 그래서 가서 다시 붓을 놓고 목욕을 하고 깨끗하게 와서 아도나이 썼어요. 그만큼 하나님의 이름은 무섭고 경외롭고 우리가 상상도 못할 차원의 이름이라는 거죠. 자, 그러면 그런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는데 기도를 그냥 하겠습니까? 그런데 사람들은 뭐 배움의 정도나 인식의 차원이나 다 천차만별이에요. 이 아무나 와서 기도를 할 때 기도를 들어보니까 내용이 너무 빈약한 거예요. 그리고 너무 고급스럽지 못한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기도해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받겠느냐. 그래서 뭐냐면 인준된 기도문을 만든 거죠. 인준된 기도문을 만들어서 우리가 기도할 때 예를 들어 슬플 때 이렇게 기도하고 기쁠 때 이렇게 기도하고 이렇게 기도문을 만들어서 우리가 경외로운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리자 해서 기도문을 만든 거예요. 그런데 이제 이 부분도 분명히 충분히 이해할 만도 합니다. 근데 사도 바울이 복음 앞에 딱 서보니까 이게 무슨 의미가 있냐는 거예요. 복음으로 인격적으로 예수님을 딱 만나보니까 그런 격식에 갖춘 기도문이 과연 무슨 의미가 있냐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가 깨달은 것은 뭐냐면 좋은 형식적인 기도문이나 인준된 고급스러운 기도문이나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기도 그 자체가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았던 것이죠. 그래서 뭐라고 말합니까? 모든 기도와 간구라고 말한 거예요. 모든 기도와 간구. 어떤 사람이 어떤 기도를 하건 기도하는 그 자체가 중요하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게 복음 아닙니까? 이게 복음이에요. 여러분, 우리 교회가 적어도 공중기도할 때는요, 서리집사 이상 되신 분, 뭐 그분이 1년이 돼서 서리집사가 되든 안 되든 공중기도에서 기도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립니다. 근데 사람들의 속성은 그래요. 아, 내가 기도를 잘하고 싶어요. 정말 기도를 딱 잘해서 사람들이 아, 기도에 은혜 받았습니다라는 말을 듣고 싶어요. 그런데 기도문을 작성하는 것이 자신이 없으니까, 자기가 이 기도를 드리는 문장이 자신이 없으니까 자기 뜻에 의해서 기도를 하지 않으려고 하는 거죠. 중요한 것은 여러분, 기도하는 자체가 중요한 거예요.
밖에 나와서요, 예수님 나 기도 못해요. 나 기도 못하는데 기도하라고 해서 했어요. 이라고 말을 해도 우리 주님은 굉장히 기뻐하실 거예요. 기도하는 자체가 중요하기 때문에. 이 사람들 너무 격식을 따지고 너무 뭔가 모르게 사람들을 의식하는 그런 것들이 우리 속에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기도의 내용이 빈약해도 괜찮습니다. 기도의 내용이 고급스럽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기도하는 자체가 중요한 거예요. 이것이 영적인 기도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요, 영적 기도는 항상 기도하는 겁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에서 항상 기도할 수 없으니까 우리는 뭐 새벽에 기도를 한다든지 또 금요 기도회 같은 시간들을 통해서 기도하지만 우리의 기도는 항상 쉬지 말고 해야 하는 기도가 영적인 기도입니다. 여러분, 이 말은 다른 말로 하면 삶이 기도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삶의 기도가 영적인 기도의 하나의 모습임을 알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영적인 기도는 항상 힘쓰며 하는 기도입니다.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죠. 항상 힘쓰면이란 말은 모든 인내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의 기도는요, 인내가 필요하다는 것이죠. 사실 이 말은 뭐냐면 기도의 응답은 결코 쉽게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에게 교훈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가 드려지면 즉시 응답받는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기도라는 것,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차원과 하나님의 지경 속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기도의 주체가 주는 하나님의 열매예요. 우리는 너무 쉽게 기도의 시간들을 정하기도 하고 우리 마음대로 제단에서 기도의 결과들을 내어놓으라고 억지 춘향으로 하나님께 달라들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기도의 열매 쉽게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기도의 열매를 이루려면 끝까지 인내하셔야 돼요. 선한 열매가 이루어질 때까지 인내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경륜과 섭리가 이루어져서 눈에 드러날 때까지 우리는 그때까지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모든 인내입니다. 영적인 기도 세 번째, 항상 힘쓰며 모든 인내로 기도하는 거예요. 마지막 영적인 기도는 모든 성도들을 위하여 하는 기도입니다. 여러분, 저는 이 부분이 참 공감이 가요. 새벽에 어떤 사람을 기도할 때 문득문득 생각이 난다. 저는 이 말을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른 사람이 누군가 얘기를 하다가 저를 기억을 해주면 참 고맙지 않습니까? 아, 그 사람 기억나요. 기억이 난다는 것만으로도 고마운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는데 그 사람이 기억이 나서 중보의 기도를 했다. 여러분, 이것만큼 고마운 일이 어디 있습니까?
기도가 막 너무 많이 막 범람해 있다 보니까 뭐 기도를 우리가 너무 이렇게 형식 거칠애처럼 얘기하지만 사실은 누군가가 누군가를 위해서 중보기도하고 있다는 그 자체만으로도 이건 놀라운 일이에요. 얼마나 가치 있고 얼마나 소중한 일입니까? 물론 여러분 이제 요즘 성도들 보시면 자기 신상에 대해서 이렇게 잘 드러내려고 하지 않습니다. 물론 뭐 아주 개인적이거나 치명적인 것들을 드러낼 필요는 없어요. 하지만 교회는 공동체가 움직이는 공동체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기도의 중보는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야, 여기 보십시오, 여러분. 21절에도 그 사도 바울이 뭐라고 말합니까? 나의 사정, 곧 내가 무엇을 하는지 너희에게 알리려 하노니. 너희에게 알려주고 두기고를 보내어서 또 너희들의 사정도 듣고 싶다는 거죠. 서로가 사랑의 끈을 이어가는 것이 바로 기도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말씀을 보면서 사도 바울이 굉장히 지혜롭다는 생각이 드는 건요. 옛날 우리 속담에 우는 아이 젖준다라는 말이 있죠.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이라는 말이 있죠. 여러분, 사도 바울은 이 부분을 그 누구보다 잘 이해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선교사님들이 편지를 보내잖아요. 선교 편지를 보내면 일부러 제가 저기 글을 붙여놓습니다. 여러분, 선교 편지를 보내는 선교사님이 지혜로운 분이에요. 목사님 내가 이래 이러해요 라고 보내면 글을 보는 분들은 기도할 수밖에 없는 거죠. 여러분, 이게 중보의 기도를 서로 나눈다는 것은 공동체라고 하는 데에서는 굉장히 의미 있는 행위입니다. 그래서 뭐 크고 작든 간에 함께 기도의 제목을 나눈다는 것 굉장히 의미가 있어요. 우리 교인들 중에 저에게 와서 기도 제목을 아직 나누는 분들 계시면 저는 마음이 너무 좋아요. 근데 어떤 분들은 이런 분이 있어요. 목사님 바쁠까 봐 기도 자기가 한대. 뭐 자기가 괜찮습니다. 괜찮지만 그 뭐 왜 저한테 부탁하는 게 돈 들어갑니까? 여러분이 이렇게 목사로 세워놓은 영적 리더로 세워놨으면 그 사소하지 모르겠지만 기도 부탁하는 건 난 이게 너무 좋은 거예요. 이 공동체에서는요, 서로가 함께 기도를 얽히고 설키면 이게 너무 아름다운 거 아니에요? 이런 아름다운 모습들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바울의 이 영적인 기도 4차원을 잘 기억하시면서 하나님과 깊은 소통이 있는 영적인 기도하는 사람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이제 바울은 어떤 기도를 얘기하냐면 그 사역자를 위한 기도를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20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이 일을 위하여 내가 쇠사슬에 매인 사신이 된 것은 나로 이 일에 당연히 할 말을 담대히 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사도 바울이 에베소서를 쓸 때가 그가 있었던 곳이 뭐냐면 감옥입니다. 그러니까 옥중서신이죠. 옥중서신인데 사도 바울이 지금 에베소 교인들에게 야, 너희들 기도 좀 해서 내가 옥에서 좀 풀려나게 좀 해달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까? 아닙니다. 사도 바울은요, 지금 자기가 이 기도 얘기를 하면서 그 자기의 분명한 두 가지 사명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사명은 뭐냐면 쇠사슬에 매인 사신이라는 거예요. 쇠사슬에 매인 사신. 두 번째는 뭐냐면요, 담대히 말하는 입술. 이 두 가지 사명을 우리한테 생각하게 합니다. 첫 번째, 쇠사슬에 매인 사신. 여러분, 사역자란 쇠사슬에 매인 자들입니다. 적어도 저만 보더라도 저는 하나님의 영의 쇠사슬에 매인 자이어야 해요. 제가 하나님의 쇠사슬에 매인 사신인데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것을 추구하면서 살아간다고 한다면 과연 세상 사람들이 저를 영혼의 지도자라고 인정하겠습니까? 요즘에 왜 목사들이 계속해서 사람들의 입에 도마대에 오릅니까? 사람들은요, 목사가 적어도 세상이 추구하는 것 말고 또 다른 자기들이 하지 못하는 것을 걸어가기를 원하는 거예요. 물론 목사가 사람들이 그런 걸 원한다고 해서 그걸 걸어가는 것은 아니지만 적어도 이 첫 번째 사명, 하나님의 영적인 그 쇠사슬의 매인자라고 하는 이 사명을 잊지 않는다면 분명 목사는 목사의 자기 그 자리를 회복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사역자랑 비단 목사만 얘기하겠습니까? 교회 장로님들도 마찬가지고 교회 중직자들도 마찬가지예요. 사람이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자기 스스로 뭔가를 하다 보면 분명히 온전하지 못한 일들을 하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에 붙들림 바 된 쇠사슬의 메인 사신이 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를 우리에게 언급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사명은 뭐냐면요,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을 담대히 전하는 것이다. 저는 이 부분도 저만 아주 뭐 한 가지만 얘기한다면 목사의 입술이 어떤 입술이냐? 하나님의 비밀을 흘려보내는 입술이에요. 하나님의 비밀을 흘려보내는 입술이어야 되는데 이 입술이 세상 사람들 좋아하는 어떤 강연이나 세상 사람들이 좋아하는 소리에만 이렇게 집중하는 입술이 된다면 그것이 그만 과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명자라고 할 수 있을까라고 말한다는 거죠. 19절 말씀에 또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사 나로 입을 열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할 것이니.
그죠? 다른 거 없습니다. 목사에게는 이 복음의 비밀을 흘려보내는 이 크신 하나님의 열쇠를 가지고 있는 자들이에요. 이 두 가지 사명을 잘 감당해야 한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이제 이건 기도하실 때마다 모든 이제 목회자뿐만 아니라 사역자들, 우리 교회의 어떤 직분자들 위한 이 중보기도 하실 때마다 하나님의 영의 쇠사슬의 매인 자들로서, 복음의 입술로의 사명자로서 이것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여러분 중보기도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서 이 바울이 이제 에베소서를 마무리합니다. 어떻게 마무리하느냐? 축복하면서 마무리합니다. 그 축복의 내용이 끊임없는 사랑의 교제와 위로부터 더해지는 평안과 사랑, 그리고 심지가 견고한 자에게 주시는 특별한 은혜다라고 말합니다. 저는 여러분 이 말씀을 보면서 목회자인 제가 성도들을 축복할 때 이 축복으로 나아가게 된 거, 또 그렇게 해야겠다라는 다짐을 했는데요. 여러분 축복의 내용은 여러분들이 끊임없는 이 하늘샘교회에서 사랑의 교제를 이루어 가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 여러분 삶 가운데 이 땅에서 주는 어떤 평안과 사랑 말고요, 위로부터 하늘로부터 더해지는 평안과 사랑이 가득하길 바랍니다. 무엇보다 여러분 삶 가운데 심지가 견고해서 하나님이 여러분 각자에게 주시는 특별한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에 이런 은혜를 간구했습니다. 여러분, 저도 여러분에게 마지막으로 에베소서를 마치면서 이런 세 가지 축복을 여러분에게 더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끊임없는 사랑의 교제와 이로부터 더해지는 평안과 사랑, 심지어 여러분 심지가 견고해서 특별히 여러분에게 주시는 그 하나님 은혜가 여러분 삶 가운데 충만해지길 바랍니다. 에베소서는 마치지만 여러분 이 말씀을 늘 기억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하시는 그 특별한 은혜가 여러분의 삶의 그 놀라운 지경을 편만하게 만들어가는 그런 복된 인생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